패러다임이 물러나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대체되는 것. 그러면 이제 패러다임 전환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EX. 예로 본다면 뭐가 있어요? 확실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패러다임 전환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알고 있는 것은 뉴턴 물리학에서 이런 사례가 나오니까 이제 사람들 충격을 받는 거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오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이 결정되어져 있어야 뉴턴 물리학에 맞는 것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과 공간이 결정적이지 않다라는 이론을 이야기하고 모든 과학자들이 그것을 인정하게 되는 뭐 그런 사건들이 생긴 거죠. 또 양자 물리학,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사례들이 나오게 되는 것. 이게 이런 이론이 이제 홍길동이가 막 그 분신 <laughs> 놀래가지고 한꺼번에 막 여러 군 나타나 버리는 말도 안 되는 사기꾼이라고 그랬는데 양자 물리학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져 버리니까. 풍수학에서 자기 부모의 뼈를 갖다가 어느 땅에 묻었더니 그 인자가 살고 있는 모든 자손들과 같이 동기 감응한다는 그런 말들을 했는데 전혀 말이 안 되는 뭐 그런 거라고 그랬는데 뭐 양자 물리학을 보니 그럴 수도 있겠는데 뭐 이렇게 패러다임이 전환이 되는 뭐 그런 것들이죠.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는데 어머니의 기도를 하는데 많이 떨어져 있는 자식이 시험 보는 것과 이 기도하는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과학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많은 어머니들은 한단 말이죠. 그럼 미쳤을까? 엄마들이? 그게 아니에요. 엄마들은 본능적으로 그 영향이 미친다는 알고 있는데 뉴턴 물리학 패러다임을 설명 못했던 거예요. 근데 양자 물리학 본다라면 그 기도의 공덕이 있는 거예요. 왜? 관을 해서 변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죠? 아들이 뭔가 잘못하면 엄마가 딱 째려보면 아이들이 안 하잖아요. <laughs> 말 안 해도 그래 마음은 바꿔도 뭐 바뀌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간 공간이 떨어져 있어도 마음을 바꾸면 그걸 관상을 하면서 마음을 바꾸면 그 대상이 바꿔지죠.
어떤 사람들이 반 안에서, 한 반 안에서 아무 말도 않고 있는데 아이들이 다 그 아이를 싫어하면 언젠가 쫓겨나죠. 어떤 단체에서. 그러지 않나요? 상황은 똑같은 것 같은데 신뢰를 잃어버리면 언제 그 상황이 쫓겨나는 상황이 돼버려요. 치욕을 당하고. 우리가 그 눈에 뉴턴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그런 마음의 힘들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시간 공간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생각한 뉴턴 물리학 패러다임과는 다른 패러다임이 있다라는 것을 상대성 이론 혹은 양자 이론에서 그 힌트를 주고 있죠. 동양 철학 한 사람들은 너무나 친숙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런 패러다임이 정말 뉴턴 물리학의 패러다임이 정말 정말 고정적이라면은 뭐 주역을 활용하고 있는 사람 다 미친놈들 아닌가? 기도하고 있는 엄마들 다 정신병자들 아닌가? 그죠? 근데 엄마들 정신병원으로 다 잡아가지 않는 거 보고 있으면 다 사람들이 약간은 다 인정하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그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것이 딱 갇혀버리면은 패러다임 밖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가 이해를 못하면서도 미친놈이라고 정말 뻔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무서운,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리니까 뭐 옆에 동네 사람들 갖다 막 죽창으로 찔러버렸잖아요. 공산주의라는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리니까. 무서운 이야기라, 무서운 이야기라. 패러다임에 갇혀버리면 그렇게 살인도 마음껏 저질러버릴 수 있는, 유대인 학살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패러다임에 딱 갇혀버리니까.